이번 시간에는요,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뽐뿌를 드리고자 갖고 나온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MJJC의 폼캐논 S V3.0입니다. 사실 저희도 이 폼랜스를 소개하는 거는 거의 뭐 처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 폼랜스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뭐 제 스타일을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야, 그거 뭐 있어? 폼랜스가 폼랜스지? 이런 폼랜스를 저희가 이렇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린 적이 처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다가 또 Made in China잖아요. 중국에서 넘어온 제품이라서 중국 향이 나는 그런 제품들에게서 살짝 조금 아쉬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써보기 전에는 조금 이 제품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게 사실입니다. 샘플로 받아갖고 사용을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뭐 다른 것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성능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나와봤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외관을 먼저 살펴보시면 밑에는 이렇게 투명 보틀이고요. 뭐 흰색과 파란색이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색깔 구성을 보여주고요. 닐피스크 coupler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뭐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이런 폼랜스를 구매를 하면 앞에다 이제 뭐 테프론 테이프 감아가면서 이렇게 막 몽키 스패너 막 갖고 와갖고 이렇게 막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손으로 이렇게 돌려만 줘도 체결이 굉장히 잘 되고 뭐 새지 않는 그런 편한 닐피스크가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요 닐피스크 coupler 같은 경우에는 SUS 재질이라고 하죠. 스테인리스 스틸로 돼 있어갖고 녹이나 뭐 그런 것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이 몸땡이에 있는 요 부분들도 녹이 안 나는 그런 재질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보틀 같은 경우에는요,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전용 보틀로 돼 있어요. 그리고 체결하는 방식이 뭐 여러 번 돌리는 게 아니라 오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이렇게 두 개 이중으로 돼 있어서 딸깍 이렇게 고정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손에 젖어 있는 경우 아니면 뭐 거품이 묻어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이거 돌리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삑사리가 나는 경우들이 많은데, 얘는 그런 것들까지 고려해갖고 이렇게 손으로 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손이 젖어 있어도 이런 거 돌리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다는 거. 밑에 있는 얘가 달랑거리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도 뭐 흔들면 막 계속 통에 닿고 달랑달랑 거리는데 보통은 다 이렇게 뿌리죠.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뿌려야 되는 상황에서 추가 달려 있어서 얘가 거꾸로 꼭 이렇게 내려온다는 건 이렇게 해도 뿌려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360도로 분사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통을 보시면요, 사실 이렇게 일자로 쭉 떨어지는 통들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밑으로 벌어져 있어요. 그래갖고 밑에가 생각보다 넓어요. 이 우리 폼랜스 이렇게 놔뒀을 때 자빠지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얘는 좀 더 안정적으로 이 땅바닥에 잘 고정이 돼서 서 있을 수 있다는 거가 굉장히 큰 장점 중에 또 하나예요. 그리고 다른 폼랜스들과 마찬가지로 앞에 이렇게 돌리면 분사각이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냥 내가 돌리는 방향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쭉 펼쳐서 뿌리지만 얘는 옆으로 펼쳐서도 이렇게 뿌릴 수 있다는 거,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물의 분사량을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거품의 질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레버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에는요, 하나의 구성품이 또 있는데요. 이런 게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뭐지? 어디다 쓰는 물건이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건 요 안쪽에 1.2mm 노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1.1mm래요. 1.2mm 노즐 같은 경우에 물이 더 많이 빨려나가서 거품의 양이 조금 적게 나올 수 있어서 고압 세척기가 굉장히 세다 하는 경우에는 얘를 1.1짜리 노즐로 꽂으시면 폼이 더 풍성하게 그렇게 분사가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외관이라든가 간단한 특징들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했는데요. 사실 이 폼랜스가 갖춰야 될 가장 기본적인 덕목은 폼이 쫀쫀하게 잘 분사가 돼야 된다는 거. 사실 그게 기본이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촬영 때문에 얘를 갖고 나와갖고 이제 사용을 해봤을 때 뭔가 보여드려야 되니까 요 위에 물의 양 조절하는 요 버튼을 이렇게 막 돌리는데 여기 MJJC 폼랜스에다가 오토그루밍 카샴푸를 넣었더니 굉장히 쫀쫀함과 쫀쫀함의 조합이다 보니까 끝까지 돌려도 계속 처음하고 별 차이가 없는 그런 굉장히 쫀쫀한 폼이 분사돼가지고 아, 이거 기가 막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판매를 하면서 런칭 이벤트를 할 거라고 해요. 이 자세한 내용은 우리 김 대표가 또 정리를 해갖고 요 밑에 어딘가에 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폼랜스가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폼랜스가 있는데 아, 업그레이드 할 때가 좀 됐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요번 기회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찬스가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다가 오토그루밍 카샴푸 넣어가지고 실제로 폼을 분사되는 거, 폼이 어떻게 분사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폼을 분사하려고 갖고 왔고요. 지금 오토그루밍 카샴푸 10대1로 희석을 해놨고, 저희가 닐피스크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요 앞에만 저희 퀵 커플러로 바꿨어요. 자, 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쫀쫀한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이렇게 쫀쫀한 폼이 나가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뿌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요 방향으로도 이렇게 분사를 할 수 있고, 거품을 보시면요, 굉장히 쫀쫀하게 거품이 분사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